뛰어 못 옵니까?
며칠 전 줄게 있다며 그의 동 103동과 나의 동 108동 사이 공원으로 내려와 보라 해서 또 맨날 속으면서도 기대를 잔뜩 하고 내려갔더니 참기름과 들기름과 콩물을 주는 이 사람. 7년 사귄 남친의 소박하다 못해 너무 소소한 선물이 실망스럽기만 한데 여러분은 이런 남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요즘 세상에 이런 남자가 아직 있을까요? 7년 사귄 내 촌스런 남친은 정말 소박한 사람이다. 며칠 전 줄게 있다며 공원으로 잠깐 내려올래요 해서 드디어 제대로 된 선물을 사주려나 하고 기대하고 내려갔는데 근데 봉투에서 나온 건 참기름, 들기름, 그리고 콩물.
할아버지 뭐 좋은 건 또 어떻게 알아?
아니 뭐 이젠 놀랍지도 않다. 그는 낭만이라곤 모르는 현실적인 남자라서리. 근데 7년이면 이제 참기름이 아니라 반지가 나올 때도 되지 않았나요? 하긴 반지를 내밀어도 지금은 내가 거절할 것 같은 맘이긴 하다. 유유. 그래도 그 사람 스타일은 늘 이렇다. 카페에 커피 한 잔보다 따뜻한 콩물 한 병, 장미꽃보다 장터표 들기름 한 병. 이게 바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준다.
메타세쿼이아, 와, 저 끝까지 펼쳐져 있는 것 좀 봐라.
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다. 둘이서 여행을 가던 길에 휴게소에 들렀더랬다. 그날따라 커피가 마시고 싶어 난 화장실에 가며 커피 한 잔 사오라고 했는데 편의점 캔 커피 두 개를 손에 들고 쫄래쫄래 걸어왔다. 할리스 커피도 있고 탐앤탐스도 있더구만 왜 캔커피냐고 했더니 커피 맛은 거기서 거긴데 너무 비싸서 못 사겠더란다.
찍었어.
허거. 이 남자를 웃자면 좋을까?
이거 그냥 먹는 건데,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.
유유. 그 일로 대판 싸웠다. 커피가 비싸면 얼마나 비싸다고 그러는지 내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정말 안 됐다.
이러면은 간이
소박함과 째째함의 경계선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 50대 돌싱 남친.
이거는 이것도 뭐야?
왜 저리 정신 못 차리지? 그래도 이상하지. 며칠 지나면 실망보다 고마움이 많다는 생각이 드니 말이다. 7년 동안 나의 곁을 변함없이 지켜준 게 있어 다신 안 봐야지 하면서도 또 만나는 나도 정상은 아닌 것 같다.
참, 이게 사랑일까요? 습관일까요?
여기다 카드 사더라고.
이젠 정말 끝낼 때가 됐는데 헤어지지 못하고 계속 만나는 나 역시 참 대책 없는 여자 같다.
판례 약수가
돈을 안 쓰는 남자?
우와,
일부러 또 찍으려고 이렇게 와, 저 안에 한번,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.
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구독자분들의 다양한 의견 피드백 주세요. 주변에선 다들 헤어지라고 하는데
저 안에 한번 들어가 봐요. 급할 것도 없는.
헤어지는 게 맞지 싶다가도 함께한 추억이 너무 많기도 하네요.
와, 이거 봐. 이거 봐봐요.
단풍 터널이네. 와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천천히. 오.
300m 앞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그런데 오늘은 갑자기 12월 출발 푸꾸옥 여행을 예약했다며 이 상품 어때요? 하며 톡을 보내온 이 사람.
부엉 탄력,
그래 뭐 해외여행 좋아하는 거에는 대동단결하는 우리 커플이라서리.
하고 이래 유천터널 헌터섬도 가보라더라.
혼돈섬, 혼돈
일단은 푸꾸옥 다녀와서 우리 관계를 생각해 보자고요.
있죠.
사파리 있는 집 보라니까.